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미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게리 겐슬러가 드디어 이티에프 이더리움 현물 승인을 했네요. 어, 다들 알고 계시죠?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대선이 급하긴 급한 것 같습니다. 슬슬 어, 현 정부, 바이든 정부, 민주당 정부에서 암호화폐 관련된 데이터를 긍정적으로 빼려고 노력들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이야기 드렸죠. 그럴 거라고. 어쨌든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그리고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일 세대 암호화폐 비트코인, 이 세대 암호화폐 이더리움, 삼 세대 암호화폐 엑스알피 순서대로 착착 진행이 되겠죠. 그런데 아직 이더리움 가격은 그렇게 큰 상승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이더리움의 all-time high는 오백팔십 정도 되죠. 지금은 사백팔십삼만 오천 원. 다 그냥 잠금 해제를 시키고 있는데 왜 엑스알피는 잠금 해제를 시키지 않을까요? 참 얄밉죠. 게리 겐슬러 빛나리. 저도 지금 탈모가 심해진 것 같아서 <laughs> 빛나리라고 이야기할 때 조금 마음이 아팠습니다. 어쨌든 뚜껑에 별로 머리가 없는 게리 겐슬러. 근데 뭐 유전이 큰 것 같아요. 보면 탈모는 이제 뭐 저도 내일 모레 육십이니까 어느 정도 빠지는 게 맞겠죠. <laughs> 또 말이 또 새나가니까. 어쨌든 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개시일과 발맞춰 상승을 했던 만큼 상승을 하게 된다면 비트코인은 칠만 삼천 달러 정도까지 갔죠. 그 정도 갔으니까 이더리움도 최고 육천오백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럴까요? 참 저도 <laughs> 이더리움을 갖고 있지만 갈수록 이더리움의 존재감이 좀 <laughs> 무뎌지는 것 같죠. 육천오백 달러면 한화로는 거의 뭐 구백만 원 정도 되네요. 구백만 원 갈 수 있을까요? 가야 되겠죠. 자, 어쨌든 어, 비트코인은 금융거래, 그리고 이더리움은 비트코인의 코딩을 그대로 베껴서 그 안에 비탈릭 부테린이 요시 피타쿠 같이 smart contract 계약서를 쓸 수 있는 종이를 살짝 끼워 넣어서 누가 보더라도 멀티플레이어처럼 보이죠. 그리고 실제 지금 이더리움으로 구동이 되고 있는 암호화폐 플랫폼들이 꽤 많죠. 특히 엔에프티 플랫폼은 거의 이더리움으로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 자리를 이제 엑스알피에게 내줘야 되겠죠. 어쨌든 축하한다고 비탈릭 부테린에게 카톡을 한번 보내봐야 되겠습니다. 받겠습니까? 비탈릭 부테린이 제 카톡을 받을 일이 없죠. 어, 이런 말들은 농담이니까 어, 그렇게 받아들이세요. 저는 항상 이야기 드리지만 어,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들으시고 뭔가 희망적 메시지를 듣는 것도 좋지만 좋지만 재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결국 되게 예민한 어, 시장 상황이고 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민감한 부분이지만 결국 봐보세요. 누가 승자가 되는지. 즐기라는 말은 하지 않을게요. 즐기라는. 즐겨치기가 힘들죠. 그 대신 재밌어야 되겠죠. 내가 재밌다고 느끼지 않고 그냥 짜증이 나고 우울해지고 어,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곳으로 어, 돈이 모이겠습니까? 돈은 그래비티, 중력과 같다고 했죠. 항상 어, 그들은 몰려다닌다. 어느 쪽으로? 어, 크기와 부피가 큰 쪽으로 몰려다닌다. <laughs> 자, 그러니까 웃으세요. 웃으시고 재밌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비탈릭 부테린 살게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 기사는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자, 전문가들은, 어, 전문가들에 따르면 누가 전문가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암호화폐 업계에서 전문가가 있나요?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제가 전문가입니까? 음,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제가 전문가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훨씬 더 똑똑하고, 어, 많이 배운 놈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전문가는 아니고 그냥 여러분들과 똑같은 투자자일 뿐입니다. 자, 어쨌든 엠아이씨에이 유럽 암호화폐 규제안, 이곳의 제한으로 인해서 리플이 유럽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가능성이 높다. 이제 그런 거죠. 지금까지 뭔가 나와 있는 것들은 많이 변질되어 있다, 퇴색되어 있다. 새로운 걸 시작하려면 새로운 걸 받아들여라, 뭐 이런 거겠죠. 그 안에는 어쨌든 뭐가 있습니까? 리스크가 작겠죠. 같이 시작을 하기 때문에 누구 눈치를 볼 필요도 없고 때 묻은 것도 없고, 새 신발을 신었는데 이왕이면 새 옷도 같이 입으면 훨씬 더 돋보이고 잘 어울리겠죠. 그 맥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얼마 전 유에스디씨에서 유로 스테이블 코인 이유알씨를 출시를 한 적이 있죠. 그런데 뭐 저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유에스디씨, 유에스디티 모두 다 지금 문제점 뱅크런 한번 사고를 쳤죠. 그런 리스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유럽 연합에서 선택하기에는 이제 시작하는 놈을 선택할 수도 있다는 그런, 어, 내용입니다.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암호화폐를 받아들이려면 제가 일반 분들에게 이야기를 할 기회가 있어서 이야기를 하더라도 오히려 전통금융, 레거시 금융을 잘 이해하지 못하신 분들이 잘 받아들일 때가 더 많습니다. 흰색과 검정을 섞어 놓은 회색보다는 오히려 아예 검정이나 아예 흰색이 낫다는 거죠. 뭐 저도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전통 금융 인플루언서들의 이야기를 듣긴 하지만 그분들의 영상을 보게 되면 끝에 꼭 그래요. 제가 혼잣말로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고, <laughs> 그러니까 어쩌라고, 해결책은 없이 그냥 우울한 이야기만 주구장창 하죠. 그리고 그들 또한 어느 정도 미래 예측을 하는데 제대로 미래 예측을 하는 인플루언서들을 제가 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그만큼 그들도 암호화폐를 폐지하고 전통 금융을 해석하고 인지하기가 힘들겠죠. 어쨌든 그런 영상을 보면 그냥 제가 드는 생각이, 아, 저분이 암호화폐를 이해했다면 얼마나 더 멋진 강연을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들은 그들이 갖고 있는 자존심인 건지 아니면 아직도 암호화폐 시장은 사라질 거라고 예측을 하는지 알려고 하지를 않더라고요. 수박의 겉핥기 식으로 몇 마디 그냥 거들 뿐 더 깊은 곳으로 가려고 하지를 않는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유에스디씨, 유에스디티 그리고 알엘유에스디 이 스테이블 코인 전쟁은 시작된 것 같습니다. 가장 유리한 건 지금 시장에서 뭐 제가 너무 리플 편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이 들릴 수도 있지만 유에스디씨나 유에스디티는 민낯이 너무 어, 드러났기 때문에 깨끗하지 못한 놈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사용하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방금 깨끗하지 못한 놈들이라고 표현을 한 거는 스테이블 코인 안에 돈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암호화폐 안에 돈이 있기 때문에 그 암호화폐를 이용해서 돈을 벌려는 놈들이 있겠죠. 뭐 이런 거죠. 내가 되게 나쁜 놈인데 나쁜 놈들하고 어울리려고 할까요? 아니면 착한 사람과 어울리려 할까요? 아무래도 착한 사람과 어울려야 사기칠 거리가 많아질 거 아닙니까? 자, 그리고 엑스알피가 이번 강세 시즌에 십 달러에 도달할 수 있는 네 가지 주요 이유, 뭐 제가 여러 번 이야기 드렸는데 이거를 굳이 또 어, 써놨습니다. 잘 아시죠 여러분들도? 리플 아이피오, 그리고 이제 이더리움도 해결을 했던 이티에프, 그리고 이제 곧 다가오게 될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 합의, 그리고 그 이후에는 국경 간 지불을 위한 엑스알피의 광범위한 채택, 그리고 하나 더 어, 넣는다면 방금 전에 이야기 드렸던 스테이블 코인 채택. 그런데 요거는 제일 끝에 이야기 드렸던 내용과 비슷하겠죠. 국경 간 지불을 위한 전 세계적 엑스알피 채택. 그리고 이제 하나가 더 있죠. 비트티비가 너무나 꾸준히 엑스알피 방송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잘 눌러주셔서 이제 새롭게 암호화폐를 시작하는 코린이들에게 제 영상이 잘 노출이 되기 때문에 십 달러는 훌쩍 도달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지금 암호화폐를 전혀 모르는 사람이 엑스알피를 사게 된다면 그 가격이 제 생각에는 십 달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약올라 하지 마세요. 제 영상을 지금 오늘 처음 들으신 분이 엑스알피를 살 수 있다? 그런 일은 없습니다. 충분히 그들은 엑스알피가 날아가는 걸 보고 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게 어쨌든 개미의 생각, 소규모 투자자들의 함정, 아직까지 미래에 대해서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소시민들의 아우성이죠. 자, 비트티비는 항상 어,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고 있다는 거 아시죠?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야 되겠죠. 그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를 항상 힘나게 하기 때문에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